안녕하세요. 전지적 고양이 시점입니다. 우리 고양이를 장수시키기 위해서도 고양이와 관계를 위해서도 사냥놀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집사님이 놀아주고 싶을 때 놀아주기보단 고양이가 놀고 싶을 때 어떤 행동들을 보이는지 알고 고양이가 원하는 순간에 맞춰 센스있게 놀아준다면 우리 고양이에게 예쁨 받는 집사님이 될 수 있겠죠. 발라당 뒹굴뒹굴한다. 고양이가 집사님을 쳐다보며 배를 보이고 애교를 부리는 행동을 한다면 우리 고양이가 집사님과 함께 놀고 싶다는 뜻이에요. 배를 보이는 것은 집사님을 신뢰하고 애정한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가장 취약한 부위인 배를 보여준다는 것이 그만큼 집사님을 신뢰한다는 뜻이죠. 단 배를 보인다고 배를 만지면 양양펀치로 언진하게 맞을 수 있으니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다다를 한다. 우다다를 하는 이유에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대표적인 이유로 고양이가 어리거나 운동량이 부족할 때 우다다를 하곤 하는데요. 고양이가 요즘 들어 우다다를 하는 횟수나 시간이 늘었다면 운동량이 부족하다는 신호가 될 수 있으니 고양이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시간을 놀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지개를 편다. 고양이가 기지개를 펴는 것은 사냥이나 달리기 또는 큰 움직임 전에 몸에 활력을 넣어 더 빠르고 가볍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준비 동작이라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집사님 옆에서 기지개를 펴고 있거나 기지개를 펴는 모습을 보였을 때 맞춰 고양이를 놀아줬다면 고양이는 센스 있는 집사님의 모습에 감동을 하고 말 거예요. 장난감을 물어온다. 가장 알아보기 쉬운 시그널인데요. 강아지처럼 장난감을 물어오거나 장난감을 쳐다보며 주위를 맴돈다면 역시 놀아달라는 의미입니다. 방해한다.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할 때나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고양이가 화면을 가리거나 얼굴을 깔아뭉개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또한 고양이가 집사님에게 관심을 바라는 고양이의 행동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잠시 시간을 내주어 고양이를 만져주고 놀아준다면 집사님의 사랑에 녹아버릴 거예요. 줄줄 따라다닌다. 집사님을 따라다니는 것은 집사님을 보호자로 느껴 뭐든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하는 행동이라 볼 수 있는데요. 만약 고양이가 집사님을 따라다니며 머리를 비비는 행동들을 한다면 같이 놀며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의미라 볼 수 있어 재밌게 놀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고양이를 위한 적정 놀이 시간은 어떻게 되고 재밌게 놀아주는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냥놀이 적정 시간은 미국 코넬대 교수이자 동물 행동학자인 캐서린 후프트는 길냥이들의 사냥 시간은 하루에 10%인 200분 이상을 사냥하는 데에 비해 집 고양이는 1%인 14분 정도인 비교적 적은 시간을 사냥하는 데 보낸다고 하는데요. 길고양이와 달리 사냥을 할 필요가 없는 집고양이지만 야생에서 사냥하는 것처럼 환경을 조성해주고 적극적으로 놀아준다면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고 고양이를 단명시키는 원인 중 하나인 비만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게 됩니다. 고양이를 놀아주는 시간으로는 하루에 최소 30분은 놀아준다 생각하고 15분씩 2번 놀아주거나 10분씩 3번 놀아주거나 집사님과 고양이의 체력에 맞게 놀아주시면 좋고요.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1시간 15분씩 4번 또는 10분씩 6번 나눠서 놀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놀아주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린 고양이가 귀엽기도 하고 물거나 활키어도 상처를 내지 못할 것 같아 손과 발로 놀아주는 초보 집사님들이 계신데요. 손과 발로 계속해서 놀아준다면 추후에 손과 발을 사냥감으로 인식해 공격성을 띌 수 있으니 무조건 장난감으로 놀아줘야만 합니다. 고양이 사냥 환경 조성. 다음은 고양이가 사냥에 몰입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주는 방법인데요. 우선 흥분 상태인 고양이가 뛰어놀다 다칠 수 있으니 고양이가 사냥놀이를 할 공간을 정리해주시고 미끄러지지 않게 카펫이나 매트를 깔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는 낮이 아닌 초저녁과 동트기 전 이른 새벽에 사냥을 하는 야행성 동물이기에 사냥놀이 하는 공간의 조도를 낮춰주는 것이 고양이가 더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고요. 배고플 때 사냥에 더 몰입할 수 있으니 식후보다는 식전에 사냥놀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냥놀이 방법. 사냥놀이는 무작정 달리는 것이라고 생각해 고양이를 마구 달리기만 해주시는 집사분들이 계신데요. 사냥놀이는 무작정 달리는 것이 아닌 말 그대로 야생에서의 사냥과 최대한 유사하게 재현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양이가 숨어 있을 수 있도록 숨숨집과 지형지물을 설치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장난감을 움직일 때도 성의 없이 움직이는 것이 아닌 때로는 멈췄다가 재빠르게 도망도 가고 고양이를 피해 숨는 모습도 보여줘 장난감이 아닌 작은 벌레나 동물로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장난감이 고양이에게 잡힐 때도 아슬아슬하게 고양이에게 잡히지 않다가 결국엔 고양이에게 잡히게 만들어 고양이에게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잡혔을 때도 바로 죽는 것이 아닌 살짝살짝 움직여주며 서서히 죽어가는 것을 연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고양이는 장난감에게 다가와 냄새를 맡고 장난감을 핥으며 사냥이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인지하게 될 텐데요. 이때 간식이나 사료를 보상으로 건네 고양이가 이후에도 사냥놀이에 계속해서 흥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가 사냥놀이에 흥미를 느끼게 하는 방법. 어린 고양이가 사냥놀이에 흥미를 못 느끼게 되는 경우는 드물지만 성묘가 된 고양이가 사냥놀이에 흥미를 못 느끼는 상황은 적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야생 동물이 사냥을 하는 이유가 사냥감을 잡아먹기 위해서잖아요. 고양이도 마찬가지로 사냥놀이를 마치고 보상을 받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사냥의 이유가 될 수 있게 해주셔야 해요. 반대로 사냥놀이를 마친 후 보상이 없거나 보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사냥놀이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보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 이유는 간단해요. 보상인 사료를 언제든지 마음껏 먹을 수 있고 간식 또한 애절한 눈빛으로 바라보기만 한다면 언제든 꺼내주는 집사님이 있어 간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죠. 사냥놀이를 하기 전에는 고양이가 공복을 느낄 수 있도록 사료를 치워주세요. 간식도 고양이가 원하면 쉽게 얻을 수 있는 굴러다니는 돌멩이가 아닌 열심히 노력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귀한 보석처럼 느끼게 해주세요. 이 방법들이 사냥놀이에 관심 없는 고양이의 관심을 되찾아줄 해법이 될 수 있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고양이와 더 행복한 날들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